먼저 5위는 라이브 닉 포프다. 대략 2m의 큰 키와 저크 특성으로 요즘 인기 있는 잉글랜드 스쿼드에서 그냥 받고 시작하는 골키퍼인데 TV 닉 포프 특유의 잡아낼 것도 쳐내는 능펀 특성을 싫어하는 유저들은 라이브 닉 포프를 많이 사용하기도 한다. 이러한 닉 포프는 소피파 기준 세부 스탯이 꽤나 올라갔는데 특히나 롱패스가 압도적으로 올라간 것을 볼 수 있다. 이러한 점으로 봤을 때 급여가 1 정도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본다. 4위는 라이브 알리송이다. 리버풀 스쿼드에서 많이 쓰이는 라이브 알리송은 급여가 가장 낮은 알리송으로 리버풀 특성상 고급여 풀백들을 많이 쓰기 때문에 급여 줄이기 용으로 라이브 알리송을 쓰고 있다. 이러한 알리송은 소피파 기준 세부 스탯들이 다양하게 올라갔는데 주목해야 될 부분은 바로 이거다. 아마 피파4의 적극적 크로스 수비가 아닐까 싶다. 때문에 급여가 1 정도는 올라갈 것 같다. 3위는 라이브 리스 제임스다. 한때 라이브 반안홀트와 함께 첼시 스쿼드에서 많이 쓰이던 라이브 리스 제임스는 현재는 급여가 올라 대부분 급여 16 이상 고급여 리제를 쓰지만 아이콘이나 고급여 선수들이 많은 첼시 특성상 현재는 급여 줄이기에 용이하다. 이러한 리스 제임스는 소피파 기준 많은 스탯들이 올라갔는데 특히나 공격적인 스탯들이 올라간 것을 알 수 있다. 이 점으로 봤을 때 최소 1에서 최대 이 정도는 급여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든다. 2위는 라이브 매냥이다. 191cm의 큰 키와 저크 멀던 특성으로 고급여 선수들이 많은 AC밀란 특성상 급성비 골키퍼로 많이 쓰이는 매냥이다. 급여 7짜리 18S 시즌이 있기는 하지만 1카 기준 20억이 넘고 특성이 라이브보다 아쉽다. 이러한 매냥은 소피파 기준 GK stat들이 올라가고 오버롤이 2가 올라간다. 또한 리더십 특성도 추가되는데 급여는 1에서 2 정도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된다. 대망 1위는 라이브 쿠르투아다. 모두가 급여가 올라가지 않기를 바라는 남자, 그러기엔 너무 활약이 뛰어난 남자 쿠르투아는 라이브 시즌에서 압도적으로 많이 쓰이고 성능은 벨기에산 이범영인데 급여는 10이라는 착한 쿠범영이다. 이러한 쿠르투아는 소피파 기준 여러 GK stat들이 올라가고 무엇보다 오버롤이 1 올라가기 때문에 피파에서 급여는 1에서 2 정도 올라갈 것 같다. 물론 모두 응밥해 주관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감사하겠다. 아 맞다, 응밥해 구독과 좋아요도.